탄핵 여제 박은정이 내란 수괴를 확인 사살했습니다. 탄핵 심판 결정문에서 핵심 포인트를 짚으며 윤방부의 숨통을 끊어버린 것인데요.
이 판결문에 단호한 문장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
예.
단호박 발언들을 말씀을 좀 드리면 피청구인 측에서 계속 주장했던 경고성 계엄, 국민호소용 계엄은 없다.
예. 예.
단정적으로 판단을 했고요. 그리고 국회에 피청구인이 간부 위주로 실탄을 지급하지 않고 않기로 하고 지시를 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그 지시를 받은 누구도 없다.
예. 아, 예.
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한 거라든가, 그리고 피청구인이 대통령으로서 야당의 그 입법 독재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 어쨌든 헌법적인 수단으로 해야 되는 거지 비상계엄의 수단으로 국가 긴급권을 발동하는 것은 남용이다.
예. 예. 예.
이런 굉장히 단정적인 단호박 표현들이 많았습니다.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저는 인상적이었고요.
음.
그리고 또 하나는 피청구인을 파면함으로써 얻는 헌법수호의 이익이 압도적으로 크다.
네.
이런 표현을 했습니다.
예.
그냥 크다라는 것이 아니라.
예.
윤석열이는 아크로비스타보다는 구치소로 가는 게 낫겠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